이번 시간에는 콩 단백질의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1. 심혈관 건강 개선, LDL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 콩단백질은 혈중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HDL 좋은 콜레스테롤 유지. 콩단백질은 LDL을 낮추면서도 HDL 콜레스테롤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혈압 조절. 콩단백질의 아미노산 성분은 혈관 확장과 혈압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2. 체중 관리 및 근육 유지. 체중 감소에 도움. 콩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로리가 낮고 지방 함량이 적어 체중 관리에 이상적입니다. 근육 형성과 유지. 필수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어 운동 후 근육 회복과 유지에 유익합니다. 특히 채식주의자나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3. 혈당 조절, 인슐린 감수성 개선. 콩단백질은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병 예방 및 관리. 당뇨병 환자에게 혈당 조절 효과를 제공하며 탄수화물 흡수를 지연시켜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합니다. 4. 폐경기 여성 건강, 골밀도 보호. 콩단백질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포함되어 있어 폐경 후 여성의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폐경 증상 완화. 이소플라본은 폐경기 동안 발생하는 홍조, 골다공증 같은 증상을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5. 항산화 및 항염 효과. 이소플라본 함유. 콩단백질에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성 질환 예방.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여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6. 소화 건강. 소화의 부담이 적음. 콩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보다 소화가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식이섬유 함유. 콩식품, 두부, 템페 등은 섬유질이 풍부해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콩단백질 음식. 1. 가공된 콩단백질 식품. 두부, 콩을 응고시켜 만든 음식으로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합니다. 콩고기, 대두 단백질로 만든 고기 대체 식품으로 비건이나 채식주의 식단에 자주 사용됩니다. 콩단백질 파우더, 운동 후 단백질 보충제로 많이 사용되며 스무디나 베이킹에 추가하기 좋습니다. 2. 자연 상태의 콩, 풋콩, 삶거나 찌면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고단백 스낵입니다. 삶은 대두, 샐러드, 볶음 요리 등에 활용하면 간편하면서도 고단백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 대두에서 자란 콩나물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비타민C와 식이섬유도 제공합니다. 3. 콩을 원료로 한 음료. 두유, 우유 대체 음료로 단백질과 칼슘을 보충할 수 있는 건강한 선택입니다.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4. 혼합 콩 제품, 된장, 발효 대두로 만든 일본 전통 식품으로 국물 요리에 사용하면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낫토, 발효된 콩으로 끈적한 식감과 독특한 향이 특징이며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콩 단백질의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